연수구가 15개 동을 돌며 주민 목소리를 들어보는 주민과의 대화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재호 구청장은 오는 26일까지 모든 동을 방문해 지역 현안에 대해 주민들과 직접 소통합니다. 이하영 기자입니다.
새해를 맞아 이재호 연수구청장의 동연두 방문이 시작됐습니다. 15개 동을 돌며 진행되는 이번 연두 방문엔 세 번째 지역인 송도 1동을 찾았습니다. 송도 1동은 송도국제도시 조성 당시 처음으로 생겨난 동으로 지난 2012년 송도동이 송도 1동과 2동으로 나뉘어졌습니다. 그만큼 송도국제도시 다른 동과 비교해 연령대 분포도 다양합니다. 송도 1동을 찾은 이재호 연수구청장은 앞으로 송도동을 어떻게 변화시켜 나갈 것인가에 대한 계획을 밝혔습니다. 먼저 송도국제도시 도서관과 청소년 수련관을 완공하고 혜움공원에 반려동물 공원을 조성한다는 구상입니다. 또 학교가 많은 지역 특성에 따라 스쿨존 안전지킴이를 배치해 교통 안전을 강화한다는 계획입니다.
연수구는 새로운 모습, 또 여러분이 이야기를 듣고 여기서 수정할 거 있으면 수정하고 또 우리가 또 다른 길이 있다면 그 길도 찾아 나서는 그런 구정을 펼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주민들의 민원도 이어졌습니다. 이동이 불편한 노인들을 위해 보건소에서 경로당에 직접 방문해 건강관리 사업을 해달라는 요구와
치매 검사원을 경로당으로 배치해 주셔서 분기적으로 검사를 받게 하는 것이 어떨까 하는 게 저의 의견입니다.
롯데몰 공사 현장 인근에 주차 공간을 확보해달라는 민원도 제기됐습니다.
지금 살고 있는 사람으로서 너무 불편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주차장을 뭐 증축을 한다든가 아니면 다른 대토를 마련해서 더 크게 하신다든가 뭐 대책이 좀 필요해서.
연수구는 다양하게 전개된 주민들의 민원을 취합해 빠른 정비와 개선을 목표로 행정을 이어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이재호 연수구청장의 새해 동 연두 방문은 오는 26일까지 연수구 15개 동을 모두 돌며 진행됩니다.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